눈 마주쳐가지고.
앞으로 앞으로 앞으로.
왼쪽으로.
와우! 준상, 준상. 뛰어! 야, 뒤에 와! 준상.
왼쪽 쓰시면 살짝 힘 땡겨줘. 사이드 사이드.
들었다. 와!
3점이야?
정대만! 날 이용해. 잘했어. 짧아, 짧아.
림 안 맞았어. Shot clock, shot clock. 뭐야?
아, 정대만. 정대만. 뛰어! 아, 좋았다. 오. 정대만.
3점 하나 없다고 정대만 됐어.
아우! 아직 그 시련에 대한 아픔이 있어서 안 돼. 그동안 안 나온 게 여자친구가 생겨갖고 안 나왔고 오늘 나온 거는 어제 헤어져서 나와.
어제 헤어졌다고요?
<laughs> 여자친구 생각하지 말고! 잘한다. 그래, 연애하지 말고 농구해. 얘네 처음 패스 한 3, 4개만 막으면 아무것도 못해.
누가?
얘네 원래 처음에 패스 3, 4개만
백차.
수비해주면 그 다음 어떻게 할지.
이걸로 보면 클린인 줄 알았어.
근데 우리는 반대야. 와! 처음에 샀어야 돼. 야야야! 야, 씨발!
그냥 버리고 가는데 왜?
너 왜, 씨!
그냥 버리고 가는 거잖아.
아, 턴오버인데 신발끈 묶었어. 아, 씨.
그거 알고.
그렇지, 강호동. 우와, 왔다. 뛰어, 빨리 줘. 우! 그래, 농구는 배신하지 않잖아. 여자친구 배신해.
아,
얘는 처음에 세 개만 딱 수비해주면, 어?
좋았네.
와!
공을 못 받아.
<laughs> 없어, 없어.
림 안 맞았어.
아, 좀 회비 걷어서 고프로 좀 해, 고프로. 어?
고프로가 뭔 필요가 있어요.
걔 고프로 이렇게 따라다닌단 말이야. 한 명 태그해놓으면 사람.
형이 좀 협찬을 해줘요.
어?
형이 협찬을 해줘요. CEO니까.
그래? 드론 좀 띄우고. 아, 좋았다. 없어. 야야야야. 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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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민근이가 고생이 많구만.
민근이 오늘 아무것도 못한다.
3점.
어?
아, 슛 슬럼프야 지금.
오늘 딱 보니까 민근이 아무것도 못하겠네. 옆에서 해주는 사람이 없어.
패스가 안 오니까.
할 수가 없자, 없다. 어우, 몸빵. 와. 트래블링, 트래블링, 오케이.
트래블링 불렀어.
실책, 실책.
민식이가 불렀어.
이게 준상이가 딱 들어오니까 체계가 잡혔어.
트래블링 누가 했어?
어?
오, 이건
확실히 준상이 잘하네.
뭐야?
오, half court violation. 아니, 없어, 없어. 내비둬. 그렇지. 뛰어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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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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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민아.
그냥 같이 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.
일단 주고. 그렇지.
같이 껴서 할 수 있는 레벨이 아니야.
정대만!
블락 당할 것 같은데?
아유, 씨. 살짝 탔어.
없어, 없어. 태관이 리바운드 안 해. <laughs> 야이씨. 야이씨.
박스를 해야지, 박스를. 박스를 안 해.
오!
윤수영.
정대만. 없어, 없어, 짧아.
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.
그렇지. 아유.
와.
아직. 그래, 괜찮아. 아직 아프잖아, 너.
아직 아파.
오, 나갔어, 나갔어.
안 나갔네.
뛰어! 야, 좋았다.
준상이 넣을 수 있겠지?
야! 야, 씨, 스루 패스 죽였는데. 3점.